안녕하세요. 과학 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 오늘도 라윤이와 준서 친구 함께 해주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오늘 친구들과 해볼 실험은 빛 중에 자외선 빛을 이용한 실험을 해볼 텐데요. 빛을 받으면 색상이 변하는 가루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 게 있는데요. 여기 지폐가 준비가 되어 있죠? 이 지폐에 자외선 빛을 쏘여주면 그냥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었던 신기한 빛이, 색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헉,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너무 신기해요.
완전 완전 이렇게 자외선 빛으로만 색이 나타나지는 이러한 색소 가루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지폐를 위조할 수 없도록, 위조 지폐가 아닐 수 있도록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적용을 해 놓은 예시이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과 지금 해볼 것은 이 앞에 선생님이 이것은 빛을 받으면 색상이 변하는 가루로 만드는 크레용이에요. 예쁜 모양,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는데, 자, 빛을 받으면 색이 나타나는 건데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글자를 썼는데 흰색 종이에서 지금 아무런 표시가 없는데 자외선 빛을 써주면 이렇게 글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신기하죠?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크레용으로 글씨도 쓰고 그림도 그릴 수 있지만 자외선 빛에서만 그 글자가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만들어진 크레용으로 자, 자외선 빛을 한번 비춰볼게요. 우와, 어때요? 우와, 지금 색이 빛을 받아서 색이 우와, 나타나고 있죠? 어떻게? 핑크색과
초록색은 파란색으로 변하고 살짝 핑크색인 거는 살짝 보라색 가까운 색으로 바뀌어요.
네. 네, 그냥 자외선 빛이 없었을 때는 색이 없었다가 자외선 빛을 받으니까 예쁜 핑크색도 나오고 파란색도 나오고 예쁜 색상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렇게 재미있는 크레용으로도 글씨도 그림도 쓸 수 있고 그릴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크레용으로 이렇게 자외선 빛을 받으면 색상도 변하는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은 잠시 후에 아이클레이로 나만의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볼 텐데요. 이 아이클레이에도 색상을 넣어서 자외선 빛을 쏘이면 색상이 나타나는 나만의 아이클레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 클레이로 만들어 봤어요?
네.
네, 그러면 클레이 만든 것으로 선생님이 한번 자외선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우와, 예쁜 핑크꽃과 하트가 생겼네요. 우와. 자, 우리 준서는? 헉, 이게 뭐예요?
여기요?
이게 뭐예요?
불가사리.
불가사리예요? 와, 이 친구의 정체는 불가사리였구나. 파란색 예쁜 불가사리가 나타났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만들기 해본 것도 실험해본 거 어땠어요?
해본 것 중에 제일 신기했.
제일 신기했어요? 정말? 우리 라인이도 그랬어요? 네, 우리 친구들이 클레이로도 재밌는 작품을 만들어 봤는데 선생님이 지금 이거 펜 하나를 가지고 있어요. 이 펜도 빛을 받으면 색이 나타내서 내가 쓴 글자가 어떤 건지 빛을 받으면 나타나는데 그 빛은 오늘 우리가 실험을 했던 자외선 빛을 받으면 글자가 나타나는 비밀펜이에요. 선생님이 한번 여기다 써볼게요. 자, 선생님이 뭐라고 썼는지 궁금하죠?
네.
네. 자, 뭐라고 썼어요?
끝이라 썼어요.
끝! 네, 맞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빛을 받으면 그 빛 중에 자외선 빛을 받으면 색을 나타내는 감광 안료에 대해서 함께 실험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실험으로 다시 찾아올 텐데요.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지내세요. 알았죠? 네, 친구들 인사하겠습니다. 모두 안녕!